요 나인봇 이에스인데요. 어, 지금 이게 손님이 이 mudguard가 파손됐어요. 그래서 그거를 교체하면서 뒷바퀴에서 주행할 때 뭐가 찌걱찌걱 하는 소리가 계속 난다고 그래서 저도 타보니까 구르는 것도 이상 없고 다 좋은데 뭔가 약간 불쾌할 정도로 찌걱찌걱 모래 씹히는 소리 같은 약간 애매한 소리가 계속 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베어링이 진짜 느낌으로 봐서는 이상 없어요. 근데 혹시 베어링을 갈면 괜찮을까 해서 베어링을 갈아 보니까 소리는 말끔하게 잡혔고요. 결국은 베어링에서 나는 소리였는데요. 베어링을 갈려면 집에서 갈려면 이 이링이 박혀 있어서 요런 그 이링 빼는 공구가 벌려지는 공구가 있어야만 돼서 쉽지는 않을 거라 싶기도 하고요. 얼마 안 가니까 이걸 사면은 되는데 뭐 이런 공구까지 살 바에는 그냥 맡기는 게 낫다 싶은 생각도 들고요. 하여간 베어링을 가니까 소리는 말끔하게 없어졌습니다.